바른 소리를 통해 진심을 전하며 노래하는 연주자가 있습니다. 세계 최초 시각장애인 국악예술단에서 한국 전통 성악 정가로 우리나라의 전통과 예술을 널리 알리고 있는 관현맹인 이현아 씨의 하루를 함께 해봅니다. 관현맹인 전통예술단은 2011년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으로 창단된 세계적으로 유일무이한 시각장애인 국악예술단입니다. 국내외 인식 개선 및 소외계층 공연과 해외 공연을 진행하며 우리나라 문화의 전통과 예술을 계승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는데요. 여느 때처럼 출근을 한 현아 씨는 동료들과 합주 연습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관현맹인은 얼마 뒤 있을 공연 준비에 한창인데요. 현아 씨가 맡고 있는 정가는 가곡, 가사, 시조로 이루어져 있는 한국의 전통 성악이며 그중에서 가곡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우리나라의 깊은 전통을 갖고 있는 음악입니다. 어릴 적부터 음악을 좋아하던 현아 씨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정가를 전공하신 선생님을 만나게 되어 자연스레 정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대학 졸업을 앞두고 친구들은 이제 다들 취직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저는 일반 악단에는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음악을 접어야겠다. 이제 내가 할 수 없는 이제 영역이다 싶어서 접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우연히 이제 관현맹인 예술단이 창단한다는 얘기를 듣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왔네? 나한테 음악을 계속 하라는 의미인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디션을 받고 입단해서 벌써 14년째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아 씨는 여가 시간에 관현맹인 동료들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고된 연습을 환기시켜줄 소중한 시간입니다.
선생님께서 아무 인사를 외쳤는데 너무 소리가 박수가 훨씬 더 커가지고 저도 그때 그래서 뭐야 인사해야 돼? 근데 저 완전 귀를 약간 토끼처럼 이렇게 쫑긋 <laughs> 세우고 있었는데.
현아쌤을 제가 처음 봤을 때는 말수가 좀 적었고 수줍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점점 좋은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것 같아서 보기 너무 좋습니다. <laughs>
선생님을 처음 이제 본 거는 되게 신기하게도 2006년도에 선생님께서 그때 고3이셨는데 중앙대학교 첫 시각장애인 첫 합격자로 9시 뉴스에 나오신 적이 있었어요. 이제 저도 2012년에 국악을 시작하게 되면서 선생님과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었어요.
같은 길을 걸어가는 든든한 동료들이 있기에 더욱 큰 힘을 얻으며 활동을 지속해 나가고 있는 현아 씨입니다. 현아 씨는 합주 연습뿐만 아니라 개인 연습에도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요. 시각장애 국악인으로서 이현아 씨는 어떤 노력을 해왔을까요?
남들보다 훨씬 더 암기해야 되고 그런 시간들이 많이 필요했어요. 또 대회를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장애인 연주자보단 비장애인 친구들과 같이 경쟁을 해야 됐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살아남으려면 그 친구들은 두세 배의 노력을 했다면 저는 그 이상의 노력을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장애인이면은 아유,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라는 그런 말은 듣기 싫어서 악착같이 <laughs> 이를 악물고 정말 악보를 머릿속에 거의 꾸겨 넣다시피 <laughs> 했던 것 같아요.
이현아 씨는 온나라 국악 경연대회 본선 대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하고 동아 국악 콩쿠르 정가 부문에서 은상을 받은 이력이 있는데요. 그렇게 길고 고된 연습 과정을 감수할 만큼 현아 씨는 무대 위에 있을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끼는 연주자인데요. 연주자로서 힘들었던 순간들은 언제였을까요?
딱 요맘때 더운 여름이었고요. 정선아리랑을 찍을 때였어요. 근데 뗏목이라는 걸 처음 저도 타봤는데 한복을 입고, 네, 저도 저지만 너무 뒤에서 많은 분들이 진짜 물속에 들어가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끌어주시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촬영을 하다 보니 배가 고팠는데 먹을 수 있는 건 불은 컵라면과 물에 젖은 과자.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먹으면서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작업물이 나중에 나오고 나서 되게 잘 나왔다는 얘기도 들었고 실제로도 조회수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잘 나와서 되게 자부심도 느꼈고 되게 뿌듯했던 그런 촬영이었습니다.
며칠 뒤 관현맹인 예술단의 공연 당일이 다가왔습니다. 현아 씨 또한 동료들과 준비에 한창인데요. 지금까지 공연을 다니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중국에 갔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중국에서 그때 주중문화원에서 공연할 때 애국의 노래를 연주했었어요. 그때 상황을 전해 듣기로는 관객분들이 많이 눈물을 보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관객분들이 주로 외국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사실 우리나라에 이렇게 음악을 이해하시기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어쨌든 음악이 전하는 힘이 대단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삶의 중심이 음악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현아 씨. 공연이 많을 때는 정신없이 바쁜 일상을 보내지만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좋은 반응을 보내주는 관객들을 만나면 힘든 것도 잊은 채 큰 보람을 느끼는 현아 씨입니다. 마침내 관현맹인 예술단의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각 지역별 아리랑 고유의 특색을 보존하면서도 창의적인 해석을 더해 각기 다른 아리랑 버전들이 하나의 무대에서 어우러지는 공연인데요.
우선 제 독주회가 11월 26일에 예정되어 있어서 그거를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싶고요. 앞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시각장애인 이현아가 아니라 정가를 부르는 사람, 국악인 이현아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